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최성 고양시장입니다. 지난 1차 토론회 때 분에 넘친 성원 감사드립니다. 국회의원 시절 이후 10년 만에 인터넷 검색 1위도 해봤습니다. 댓글에는 듣보잡이었던 최성 후보 토론회 없었으면 여전히 투명인간이었을 거다, 이런 놀림도 있었습니다. 그래도 저는 기분 좋았습니다. 아직도 저 최성이 누군가 모르시는 분을 위해서 잠시 소개 올리고 저의 입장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저 최성은 빛고을 광주 출신으로 김대중 정부 시절 청와대 행정관으로서 역사적인 남북 정상회담에 성사시켰던 주역이었고 IMF 외환 위기를 극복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는 17대 국회의원을 거쳐서 100만 도시 고양시의 시장이자 또 전국 대도시 시장 협의회장을 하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오늘 이 순간은 헌재의 탄핵 결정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반드시 만장일치로 의결이 되어야 됩니다. 존경하는 헌재위원님들, 꼭 만장일치로 통과시켜서 결의해서 국민 통합을 일구어 주십시오. 그리고 이 와중에 국정원의 헌재에 대한 불법 사찰, 의혹, 논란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역대 보수 정권에서 전개됐던 북풍, 총풍, 각종 색깔론, 이걸 저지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이번 이 사안에 대해서 황교안 대행은 즉각 조사를 해서 검찰 조사를 통해서 명명백백하게 밝히고, 앞으로 국정원이 이번에 진실 여부와 상관없이 국정원의 국내 수사권의 중단, 그리고 국정원 폐지를 통해서 앞으로 해외 경제, 정보, 대북 정보만을 전담하는 통일 해외 안보 정보원으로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마지막 하나까지 제거하지 못하면 또다시 증식하는 헬리코박터. HP7으로 더 강하게. 헬리코박터 프로젝트 윌, 더 이상 방치하지 마십시오.